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인 지광입니다. 지난번에 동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이런저런 질문들을 해오셔가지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동지는 너무 잘 아시다시피 어둠이 극에 달해서 이제 모든 건 상극, 상생이라잖아요. 그죠? 어, 극에 달하면 항상 뭐냐면 위기일발하는 것처럼 어, 어려움, 어려움이 극에 달하면 또 어, 뭔가 좋은 날이 오는 것이고, 어둠이 극에 달하면 밝음이 오고 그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 동지날을 왜 이렇게 선조들이 많이 기렸는가 하는 것은, 제가 많은 분들 모시고 살다 보면은 온통 다 <laughs> 와서 질문하시는 게 좋은, 좋은 그런 일 있으셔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보다 어려운 일 때문에 이렇게 오셔서 상담하신 분이 압도적입니다. <laughs> 뭐, 뭐, 그러니까 노래가락에도 제가 그 오래된 노래입니다만, 산호라면, 산호라면 언젠가는 그런 노래 있지 않습니까? 네, 좋은 날도 오겠지. 그죠? 흐린 날도 뭐라 때가 되면 네, 해가 뜨지 않더냐. 그런 것처럼 아, 매일매일이 사실은 일일시 호일 그러지만 일일시 오일, 호와 오자는 거의 발음이 같잖아요. 그죠? 매일매일이 고통스러운 날들이 대부분인 게 인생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본래, 본래 우리는 어, 광명, 부처님 불성광명 그러잖아요. 부처님 세계는 광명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 자체가 한 덩어리씩 오는데 원래 어둠이라는 건 없잖아요. 어둠이라는 건 우리가 밤도 뭐라 태양을 가리우니까 그잖아요. 그죠? 무슨 어둠이 본래 있는 게 아닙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이기심 때문에 결국 나라는 걸 주장하다 보니까 나와 남이 상충이 있는 거거든요. 모두가 다 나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은 본질적으로 부처님께서 속제 이른바 말하면 이 세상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그랬습니다. 인생은 고통의 바다다. 근데 뭐라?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운수대통도 하고 부처님 말씀도 공부하고 하는 이유가 왜냐하면은 관점의 차이거든요. 근데 마냥 고통스러운 건 아닌 것이 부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게으르지 말라 그러셨잖아요. 그죠? <laughs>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정진하는 사람들은요, 어쨌거나 간에 고통을 이기고 정진하는 사람들은 꼭 즐거운 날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건 뭐 저도, 저도 체험을 하는 바고 이 운수대통을 보시는 분들도 다 체험하시는 바지만 미친 듯이 그냥 고통, 요즘에 수능, 수능 시즌이 아닙니까? 이제 끝나고 이제 수능 발표자가 다, 점수가 다 나왔대 보니까 그러니까 아, 관점의 차이를 항상 말씀잖아요. 그죠? 부처님께서 이 땅을 고통의 바다라고 그러시면서 너희들이 한 생각이 우리가 참선이라거나 기도라거나 명상이라거나 법문 듣는 것들이 한 생각 돌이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한 생각은 바로 뭐라? 어둠을 걷어내는 겁니다. 어둠을 걷어내는 거. 어둠을 걷어내는 거. 그러니까 한 생각 걷어내게 되면은 밝음이 옵니다. 난 없다. 나 무아상 그러죠. 그죠? 미친 듯이 난 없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정진하면 다른 나라가 열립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우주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락불이 그러잖아요. 고락불이. 고통을 이겨내면 즐거움의 날이 오는 건 따논 당상이라는 거 아닙니까? 동지를 왜 이렇게 기렸는가 하면 그저 그냥 어우 정말로 <laughs> 저는 산 밑에 살아서 그런지 말씀이죠. 정말로 동지에 가까이 되니까, 동지 가까우니까요. 다섯 시만 돼도 한 네 시 반만 돼도 어둑어둑해지더라고요. 금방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밤이 굉장히 긴 건 분명합니다. 예전에 뭐 일곱 시까지도 환했는데 말씀이죠. 이제 한 뭐 한두 시간은 더 그냥 밤이 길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길어지면 활동하기도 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른바 동지라는 건 동지, 뭐 섣달 긴긴 밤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둠을 싫어하죠. 그죠? 우린 본질적으로 광명이기 때문에 어둠을 싫어합니다. 근데 어둠을 싫어하면서도 어둠을 조장하니까요. 이기심이 자꾸만 상대방과 충돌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연히 어두운 마음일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어둠은 없다. 다만 뭐라? 빛을 가리우는 것. 빛을 가리우는 건 바로 뭐라? 이기심 때문에 그렇다. 아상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항상 아상을 뭐라? 내려놓으면. 그래서 제가 그런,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뭐냐면 그러면 고통스러우면 번창의 법칙 있지 않습니까? 법회 때마다 항상 강조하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법칙을 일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동짓날 이게 참 계제가 맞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이 어둠이 그게 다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번창할 수 있습니까? 제가 좋은 말씀 드릴게요. 저희 법회 때도 그런 말씀이었는데 여러분 말씀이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 한 송이 아름다운 뭐 꽃을 생각해 보세요. 뭐 장미꽃도 좋고 국화꽃도 좋고 라일락도 좋고 다 좋습니다. 찔레꽃도 좋고. 아름다운 꽃은 뭐죠? 네, 환하게 미소를 짓지 않습니까? 그 환하게 미소를 지으면 소문이 만복래라고 우선 당장 몽관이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웃는 얼굴에 침 뱉으랴 하는 것처럼 환한 그런 그 미소를 띠게 되면은 네, 그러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어디 가더라도. 근데 꽃은 아름다운 그 꽃을 활짝 웃는 이유가요, 벌과 나비가요, 꽃의 색깔을 알아본답니다.
그리고 또 꽃은 말이죠, 아름다운 향기를 내뿜어요. 근데 참 이 벌들을 연구한 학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벌은 우리들에게 뭔가 아닌 모든 농산물의 생산의 원천이잖아요. 꽃가루 바주 해주는 거죠. 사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그 막 꽃들을 어떻게 합니까? 벌과 나비가 날라와 가지고요. 어떻게 됩니까? 암술수술 다니면서 꽃가루 바지 해주잖아요. 근데 꽃은 이제 환히 뭐라 미소를 띠면서 향기를, 향기를 뿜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 아니? 벌들은 보통 사 킬로미터 전방에 있는 꽃의 향기를 맡는답니다. 사 킬로미터면 십리입니다, 여러분. 저 십리. 무슨, 무슨, 그걸 어떻게 압니까? 했더니 꿀벌을 연구한 학자들이요, 벌통에서 꿀벌들에게 색깔을 칠해줍니다. 우리, 우리 꽃밭에서, 우리 꿀, 꿀통에서 간 거다. 그럼 주변에 있는 그런 그 꽃에 이렇게 저 주변 꽃밭에 이제 이렇게, 어, 체크를 해놓습니다. 이 연구원들이. 그러면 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날아왔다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제가 요전에도 그런 법문할 때인데 사람이 뭐라 꽃보다 아름다워 그러잖아요. 사람이 환한 미소를 띠고요. 향기, 향기란 건 뭐죠? 계향, 정향, 해향 그러잖아요. 계를 잘 지키면 사람이 부처님 말씀 잘 들으면 몸에서 온통 향기를 뿜습니다. 예절은 그 인간의 향기래요. 예절 잘 지킨 사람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꼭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동지를 맞이해서 꽃들은요, 꿀을 자기들이 먹지 않습니다. 꿀을 먹지 않고 누굴 불러들이기 위해서? 벌과 나비를 불러들이기 위해서 꿀을 만듭니다. 때로는 세 가지를 잊지 마세요. 동지가 왔는데요. 어둠의 마음을 뭐라? 활짝 핀 꽃처럼 밝게 웃어보세요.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좀 새로운 삶으로 해탈의 생명으로 가는 겁니다. 환히 밝은 광명처럼 태가, 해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환히 웃으세요. 그리고 뭔가 하니, 네, 부처님 말씀을 항상 지키시면서 계향, 정향, 해탈향, 해탈지계향 그러지 않습니까? 향을 쫙 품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 이걸 알아두세요. 결국은 내가 부자가 되고 잘 되려면요, 남들이 나를 사랑해줘야 됩니다. 내 물건을 팔아줘야 되는데요. 내 집 짜장면을 먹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꽃들은 꿀을 자기가 먹으려고 만들지 않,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달디단 꿀을 먹고 하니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하겠다, 이런 의지를 좀 가지세요. 어둠이 싹 가셔버립니다. 어둠이 싹 가셔버려요. 번창의 길을 가는 겁니다. 남을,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됩니다. 나는 없다.
부처님과 난 하나다. 아름다운 꽃과 난 하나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내가 정말로 아름다운 얼굴과 아름다운 인상과 아름다운 향기와 아름다운 꿀을 내가 많은 사람에게 선물하겠다. 이러면 그 사람은 동지 섣달 이게 금방 가버립니다. 그 옛날에 유명한 영국의 시인이 그랬잖아요. 겨울이 오면 뭐라? 봄도 몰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항상 제가 당부드리겠는데 모든 게 다 마음먹기 나름이고요. 자기가 받아들여서 소화하기 나름입니다. 그러니까 동짓날 여러 가지로 뭐 동지 팥죽도 그렇고 동지 올해는 애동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무슨 떡을 하거나 이제 팥밥을 하거나 그러고 또 뭐 팥죽도 쓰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동짓날 뭐, 어, 뭐 여러 가지를 물어보시고 하는데 달력을 하나 딱 받으시면서 동짓날 달력 나눠드리지 않습니까? 달력을 딱 받으시면서 새해 새날을 설계하시는데 오는 새해는 내가 꽃보다 더 아름답겠다. 이런 마음으로 좀 살아가 보세요. 환히 웃는 얼굴 찡그리지 마시고, 찡그리면 운명이 찡그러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팥죽 드시고 달력을 좀 이렇게 받으시면서 또 올해 또 제가 쓴 책을 한 권씩 전부 다 나눠드립니다. 개원기념 법회했다고 하시면 그냥 다 나눠드릴 겁니다. 꼭 읽어보시고 그래서 올해는 정말 동지를, 동지를 어, 새로운 날의 새 출발, 해탈의 날, 해탈의 어떤 기념일로 생각하시고 올해 동지를 잘 보내시면은 내년 한 해 정말로 번창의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런 당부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